자, 안녕하세요. 하이드로 리튬 주주 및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 여러분들께 주식 꽃길 걷게 될 황금 타점입니다. 저 오늘이죠. 십일월 이십일 우리 한번 하이드로 리튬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으로 해볼게요. 하이드로 리튬이 최근에 보시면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나서 그 뒤로 지금 하락이 이어지고 있죠. 그러면서 기-, 결국에 지금 이전에 상승이 나오기 직전의 가격까지 내려갔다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이번 시간에는 지금 우리가 이 하이드로리튬 내일이 바-, 가장 중요한 이 기준일이죠. 그래서 제가 오늘 이거에 대한 내용과 그리고 수산화 리튬 수주 관련된 공시가 나왔기 때문에 이 공지사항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자, 일단 우리가 투자 경고 그 공시를 먼저 볼까요? 자, 가장 중요한 거는 이거예요. 지금 투자 경고 지정이 됐다. 그래서 원래 실질적으로 이게 칠 일 날에 이렇게 지금 형성이 됐단 말이죠. 지정 예고가 됐고 결국에 종목이 지정이 확정된 게 바로 십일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결국에 이 십일 일 기준으로 계산을 해보되 예고가 팔 일 날이 됐기 때문에 팔 일 날 종가 최근 십오 일 이 기준으로 우리가 세봐야 된다는 거죠. 그게 바로 내일이에요, 여러분들. 한마디로 내일까지의 이제 종가를 가지고 나서 계산을 하고 이걸 판단을 이십이 일 날에 하겠죠. 제가 그래서 결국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내일까지는 좀 어느 정도 재미없는 흐름들이 이어질 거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바로 하이드로리튬 관련돼서 이 배터리 이제 수산화 리튬 국내 대기업향 이 차 사십팔 톤 출하를 했다. 뭐 이런 게 바로 나왔다는 거죠. 얼마 만에 나온 공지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보시면 어때요? 지금 하이드로리튬이 이제 이렇게 A사와 지금 배터리 수산화 리튬 사십팔 톤 일 차로 출하한다 한 다음에 십일월 십일일 다시 한번 추가적인 사십팔 톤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 그리고 나서 또 다시 한번 이십일 날 오늘 이 차로 또 다시 한번 이렇게 출하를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총 구십육 톤의 배터리급 수산화 리튬을 A사에 공급을 완료했다라고 했던 이 공지사항이 나왔다라는 거죠. 그리고 일단 중요한 거는 지금 하이드로리튬이 최근에 금산 공장을 인수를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구월 달부터 가동을 했죠. 그러면서 결국 이러한 지금 니즈를 맞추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것도 이렇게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결국에 지금 나오고 있는 것들은 이게 실체가 이렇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안다면 그래도 나름 전웅이 아 그래도 이 회사를 버리지 않고 나름적으로 좀 운영을 하고 있구나라는 것도 우리가 좀 어느 정도 유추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하이드로리튬을 못 믿진 않지만 그래도 나름적으로 얘들이 지금 하고 있는 사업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적어도 얘들이 이러한 재료를 한 번은 더 이용해서 주가를 올리는 작업을 칠 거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내용들도 보시면 오늘 하이드로리튬을 검색을 하면요, 바로 이러한 지금 기사가 바로 네이버에 떴다라는 거예요. 보도자료를 이렇게 내면서 홍보자료까지 이렇게 내고 있죠. 제가 저번에 회사를 갔을 때 답답했던 부분이 하나가 있었다고 말씀드렸죠. 바로 회사의 홍보가 너무 부족하다였어요. 그러더니 그래도 이 회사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 내용들을 좀 반영을 한 거를 제가 보고, 오늘도 보시면 어때요? 공지사항이 얼마 만에 나온지는 모르겠어요. 자, 보시면 공지가 하나도 나온 게 없었잖아요. 그런데 보시면 지금 그나마 나왔다는 거죠. 자, 다섯 시간 전에 이 기사가 나왔었고, 그리고 최근에 보시면 하이드로리튬 뭐 간판 정비를 했다 하면서 이틀 전에도 뭐 이렇게 나, 나오면서 금산 공장이 이렇게 지금 이렇게 정비를 했다, 뭐 이런 것도 지금 나오고 있죠. 원래 이런 내용들이 하나도 없었어요. 자, 보시면 최근에 볼리비아 프로젝트 나온 이 뒤로 공시가 많이 없다가 제가 회사를 방문한 뒤로 갑자기 공시가 이렇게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일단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러한 내용들이 가짜가 아니고 그래도 나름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금산공장을 기반으로 해서 많은 수주를 지금 받고 있는 것도 우리가 확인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조금 더 기다리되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게 내일 종가 기준이 가장 중요하고 이 해제일 여부 판단이 바로 이십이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당분간 이번 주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오늘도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 바로 문자로 보내드렸고요. 점심쯤에 여러분들 문자 보내드렸죠. 아마 받으셨던 분들은 좀 깜짝 놀라긴 했어요. 갑자기 어, 수산화리튬 갑자기 왜 공급을 했지? 이런 내용 보고요. 그런데 아직까지 주가에 반영이 안 된 이유는 하나죠. 여러분들 어차피 투자 경고가 해제가 되어야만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세력들이 주가를 올릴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조만간에 제가 여러분 다시 한번 이러한 내용들이 나온다면 업데이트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도 부담 갖지 마시고 제 개인폰 보이시죠? 공일공 사이공삼 구오삼삼으로 여기다가 여러분께서 하이드로 앞에 붙이시고요. 여러분들 궁금한 것들 물어보시면요, 제가 오늘 장 마감하고 나서 여러분들한테 답변 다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하나하나 제가 다 하나 드리고 있어요, 답변을. 그럼 여러분들도 망설이지 마시고요. 제 개인 폰으로 하이드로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돼요. 아셨죠? 그러면 제가 이런 식으로 어떤 게 오늘 뉴스가 나왔고 우리가 앞으로 어떤 일정이 남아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다라고 매일매일 제가 시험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일단 차트로 돌아가면요, 오늘 이렇게 지금 뉴스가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반응이 있지 않아요. 보시면 점심쯤에 나왔단 말이죠. 그런데 어때요? 올라갔다가 지금 떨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우리가 여기서 오르고 내리고 하는 게 사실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어차피 얘들은요, 금요일날 최초 판정이기 때문에 이때까지 주가를 올릴 필요가 없다라는 것도 얘들이 정확하게 알고 있고, 어차피 이게 풀려야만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전웅은요, 최근에 유상증자를 받아갔잖아요. 그거를 얘들이 괜히 가져간 게 아니에요. 전웅은요, 이전에 반대매매 나오면서 분명히 라운데브로부터 큰 손해를 봤다라는 거죠. 그렇지만 얘가요, 지금 돈이 없어서 주가가 이렇게 내려간 게 아니라요. 분명히 그리고 이 라운데브에서 상환할 수 있었던 이 여력이 있지만 얘가 상환하지 않은 이유도 분명히 있을 거라는 거예요. 얘가 안 그랬으면요, 사십억짜리를 유상증자를 얘들이 하지 않았을 거라는 거죠. 중요한 거는 이 사십억을 가지고 다시 한번 지금 얘들이 주식을 받아놓고선 주가를 인위적으로 띄운 다음에 정말 얘들이 나갈 확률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적어도 얘들의 동향을 항상 모니터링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께서 주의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적어도 얘들의 이제 비더블유 물량들이랑 그리고 씨비 물량들이 꽤나 많이 남아있잖아요. 특히 라운데브 사채꾼들이 많이 남아있는데 얘들의 물량들은 최소 사천사백 원에서 사천팔백 원 이 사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즉 우리는 적어도 얘들이 한 번은 여기 위로 올릴 수가 있다라는 거를 기억을 하셔야 되겠죠. 제가 백 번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사실 지금 주가랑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믿기가 어려울 거라 생각을 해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사천팔백 원이라는 기준은요, 얘들이 여기까지 올리고 떨구는 게 아니라 최소 여기까지 올리고 나서 얘들이 이 이상으로는 얘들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여기는 미니멈으로 얘들이 올려야 되는 자리고, 여기까지 올린 다음에 얘들이 더 올릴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 근방에서 그냥 다 정리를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제가 무조건적으로 여러분한테 사천팔백 원에 팝시다가 아니기 때문에 너무 여러분들께서 이 사천팔백 원에 의미를 부여할 필요는 없대. 대신에 우리는 지금 우리는 이 기준을 바탕으로 매도하는 게 아니라 철저하게 여러분들께서 물량을 잘 간수하셔야 된다는 기준을 삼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들께서 막 댓글로 아니 너 사천팔백 원에 그럼 팔라고 하면 나 얼마나 손해보고 있는데 그럼 너 어떡하라고 하는 건데 하는 분들이 꽤나 많더라고요. 하지만 그게 아니라 결국에 사천팔백 원을 터치를 하고 나서 이 이상으로 올릴지는 결국 세력의 마음이다. 하지만 이 세력의 마음을 우리가 수급과 거래량을 보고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적어도 이때까지는 좀 지켜보자라는 거예요. 아셨죠? 일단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그나마 최근에 지금 하이드로리튬에서 아이알 자료를 이렇게 지금 보도자료를 내고 있고, 그게 지금 공교롭게 주가가 이렇게 반등하는 시점부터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일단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